오늘 영상은 카본 MTB 자전거 27.5인치에 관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네, 27.5인치가 예전에는 이제 11단으로 나왔을 때 one chain으로 좀 많이 나왔었고요. 예, 그 당시에도 뭐 11단일 때 앞에 3단 크랭크 넣어서 33단으로 27.5인치가 제작이 좀 됐습니다. 주로 이제 첼로하고 엘파마에서 제작이 좀 됐고요. 제 기억에는 꽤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제작이 돼서 왔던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오랜만에 이제 비교 분석을 좀 하면서 27.5를 분석을 해보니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 이제 추세가 전부 다 산악자전거는 29인치로 대부분 이제 넘어갔네요. 외국 브랜드는 뭐 진작에 넘어갔었고요. 사실은 첼로와 엘파마가 우리나라 양대 산맥이고, 거기에 또 이제 위아위스가 이제 끼어 있죠. 좀 고급 브랜드 이미지는 사실은 첼로나 엘파마보다는 위아위스가 조금 고급 브랜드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위아위스가 뭐 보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고급 사양을 많이 만들었어요. 한 가격대 MTB들이 위아위스는 많이 있습니다. 네, 종류가 좀 다양하고요. 예, 나름 저는 좀 위아위스란 브랜드를 좀 많이 인정하는 편입니다. 근데 위아위스에서 27.5인치, 저는 27.5인치는 12단 one chain은 기아가 좀 많이 부족하다 생각을 하고요. 2단 크랭크를 무조건 채택하는 24단이 27.5인치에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시합을 위주로 뛰는 분들 외에 일반 분들, 예, 일반적인 보통의 실력을 또 가지시고 뭐 약간의 상급의 실력이 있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그런 실력을 가진 분들이 시합 이외의 목적으로 자전거를 타실 때는 저는 무조건 27.5인치 12단에 앞에 2단 넣어서 24단을 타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기아비가 오르막에서든 평지에서든 내리막에서든 절대적으로 부족하지 않는 기아비는 27.5에 24단 뿐이라고 저는 뭐 생각을 하고 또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24단, 27.5가 생산이 되는 브랜드를 올해 제가 찾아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엘파마는 이제 27.5인치를 12단만 생산을 하시고요. 24단은 생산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일하게 남은 데가 첼로하고 위아위스입니다. 위아위스는 가격대가 500만원대에 24단, 27.5가 있습니다. 네, 그 언더로는 보시다시피 500만원대의 제품만 24단이 있고요. 그 아래 가격으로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첼로가 24단 가격대가 유일하게 200만원대, 그리고 100만원대 제품이 있습니다. 우선 100만원대 제품을 먼저 보시면은 이제 뭐 좀 다양합니다. 27.5. 네, 요 27.5는 첼로는 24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요 24단 SC 프로 80 180만원, SC 프로 50 157만 5천원이죠. 네, SC 프로 30, 예, 135만원. 예, 지금 다 세일해서 이 가격입니다. 그리고 SG 프로 10은 조금 아쉽게도 24단이 아니고요. 예, 22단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 버전은 사실 좀 연세가 계시거나 여성분들처럼 다리에 힘이 조금 없으신 분들한테 괜찮은 자전거를 추천을 좀 드릴 수 있고요. 힘이 좀 좋으시고 넘치는 분들한테는 예, 평지에서 좀 헛발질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기압이라서 예, 보통 건장하신 분들께는 추천하지 않는 기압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오늘은 조금 상급 프레임 버전이죠. 크로노 버전에도 자 27.5를 한번 보겠습니다. 27.5가 예, 지금 네, 보시면은 크로노 90 예, 540만원 할인해서 그렇습니다. 크로노 80 330만원, 예, 크로노 70 277만 5천원, 자, 크로노 50 238만원, 네, 크로노 30 예, 202만 5천원 이렇게 가격이 되어 있고요. 네, 크로노 계열은 전부 다 24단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오늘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은 가격대는 예, 저번에 29인치 영상을 찍었죠. 크로노 50, 이번엔 27.5 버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스펙을 보시면 27.5 카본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포크는 락샥 쥬디 골드죠. 네, 그리고 구동계를 보시겠습니다. 예, 구동계 XT입니다. 변속기, 시프터, 크랭크까지 전부 XT고요. Sprocket만 XLS 약간 한 등급 낮은 sprocket이고 10에 45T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인은 예, 데오레 12단 체인을 예, 채택하고 있고요. 브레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예, 브레이크 시마노 SLS M7100번 브레이크를 쓰고 있고요. 자, 휠셋 한번 보겠습니다. 27.5 VRT 카본 클린 처리이죠. 예, 카본 wheelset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핸들바 카본, 싯포스트 카본, 예, 그리고 무게는 예, 11.4kg가 나옵니다. 크로노 50 이 제품은 풀 카본 MTB입니다. 그 가격대가 225만원, 238만원 책정이 되어 있네요. 네, 29인치 크로노 50보다 가격이 조금 예, 저렴한 편입니다. 예, 27.5라고 가격을 조금 뭐 더 할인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첼로에서 할인율이 이 크로노 50 이 제품이 가장 높습니다. 보통 지금 다 25% 할인하고 있는데요. 예, 이 제품만 30% 할인을 해서 가격대가 238만원, 네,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 영상 29인치 크로노 50 영상에서 다른 브랜드와 제가 스펙을 비교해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때도 압도적인 크로노 50 29인치의 가성비였는데요. 예, 27.5 역시 마찬가지로 압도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27.5 24단을 생산하는 브랜드가 없다 보니까 이 비교할 만한 예, 브랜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지금 엘파마 27.5 12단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환타시아 S6XT 12단 27.5 지금 20% 할인 행사에서 288만원, 예, 가격 차이가 좀 나죠. 자, 여기서 이제 스펙을 보겠습니다. 스펙도 보니까 29인치하고 똑같습니다. 네, 카본 프레임이고요. 포크는 썬투어죠. 네, 그리고 변속 부분은 뭐 구동 부분은 예, 똑같습니다. 첼로 크로노 50과 예, 똑같고요. 예, 제동 부분에서 브레이크가 MT200입니다. 예, 크로노 50은 M7100번이었죠. 네, 그리고 휠셋은 카본 휠셋입니다. 이 부분은 뭐 상당히 비슷하다 보여지고요. 네, 근데 <laughs> 이 카본 29로 되어 있네요. 지금 저는 27.5 버전을 지금 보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27.5를 보고 있는데 예, 스펙이 조금 오류가 있습니다. 네, 첼로 크로노 50과 비교했을 때 예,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좀 비싸고요. 네, 브레이크가 좀 밑에 등급이고, 그리고 또 핸들바와 싯포스트가 예, 브란타 스트라이브 알로이 버전들이네요. 예, 그런 부분에서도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뭐 지금 첼로 크로노 50을 사신다라면 예, 30% 할인까지 받아서 238만원, 예, 330만원짜리를 거의 100만원가량 할인해서 사실 수가 있습니다. 네, 27.5 버전은 요즘 여성분들은 뭐 거의 대부분 27.5 버전을 하십니다. 그리고 좀 연세가 계신 분들도 네, 27.5 버전을 주로 선택을 하시고요. 네, 그리고 또 뭐 장거리 투어를 많이 가시거나 오르막 내리막을 많이 가시는 분들 역시 27.5, 24단 버전을 선택을 하십니다. 아, 그런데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500만원을 넘기는 예, 고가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면은 거의 이제 많은 분들이 예, 29인치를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뭐 이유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